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말씀으로 밥을 지어 여러분 앞으로 가지고 갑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29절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름으로 잘못 생각하고 있다. 오늘은 사두개인들입니다. 이스라엘의 주축을 이루었던 한 그룹입니다. 이들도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찾아온 이유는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함입니다. 그들의 주장은 부활이 없다입니다. 부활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제기합니다. 그 질문을 다 듣고 난 후에 그들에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름으로 잘못 생각하고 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너희가 오해했어, 잘못 생각하고 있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능력을 모른다는 말부터 살펴볼까요? 그들의 이런 질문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기 때문에 하는 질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모두에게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렇게 하면은 족보가 꼬일 것 같죠. 일대 혼란을 가져올 것 같지 않습니까? 사두개인들은 말도 되지 않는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께 말합니다. 현장성을 더하기 위해 우리 이웃에 형제가 일곱 있는 가정이 있다. 형제가 죽고 죽어 형의 부인은 다음 형제, 다음 형제에게 시집을 들고 일곱째까지 시집을 갔다고 하면은 부활의 날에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냐 하는 질문입니다. 관계가 꼬일 것 같으니까요. 그러나 우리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관계가 꼬여본 일이 없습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교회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도 관계가 꼬인 일이 없습니다. 여전히 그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있는 것이 주님의 몸된 교회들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봅시다. 부활 때에는 사람들은 장가도 가지 않고 시집도 가지 않고 하늘에 있는 천사와 같다. 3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의 하나님이다. 하나님 앞에서는 영혼은 현재가 됩니다. 시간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들은 그 능력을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바울은 이런 소망을 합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 말씀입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의 능력을 깨닫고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여 그분의 죽으심을 본받는 것입니다. 아멘 아닌가요? 그러면 다음을 살펴봅시다. 다음 살피기 원하는 것은 그들이 성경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사두개인이 성경을 모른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모세오경의 말씀을 들어서 예수님은 사두개인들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죽은 사람의 부활을 두고 말하면서 너희는 아직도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하신 말씀을 읽지 못하였느냐? 하나님께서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하고 말씀하시지 않으셨느냐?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들일까요? 우리의 눈의 한계에 그치는 세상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강력한 질문을 주지 않나요? 혹시 우리가 사두개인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의 능력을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계시나요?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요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죽음을 이기는 부활은 우리의 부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사두개인은 아니시죠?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는 사람 되지 않게 하옵소서. 성경을 가졌다고 하나님을 가졌다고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 새로워지고 날마다 주의 말씀이 우리의 양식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